엄마 같이, 엄마 같이.
응, 엄마 다시.
엄마 같이.
응,
이렇게 하나,
응,
둘, 조심.
응,
셋. 넷은 엄마가 할게. 넷은 엄마가 할게. 주 이거 들어주세요. 주 이거 들어주세요. 이거 들어주세요.
응,
됐다. 이제 맛있게 변해라. 만지지 마, 주 아뜨, 아뜨.
엄마야, 엄마,
그렇게 딱 있어.
응,
알았어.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지금 하면 안 돼. 지금 안 돼. 좀 이따.
하나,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지금 만지면 안 돼.
하나,
안 돼. 들고 있어. 엄마, 엄마 하세요 하면 해. 알았지?
엄마,
들고 있어. 이렇게. 들고 있어.
다시,
아, 예쁘다. 지우 예쁜 짓 해줘. 예쁜 짓. <laughs> 응, 아뜨, 여기 만지면 안 돼. 응.
빠져,
밥도 하고 있지?
이어지,
엄마 한번 해볼까?
빠지,
엄마 한번 해볼까? 엄마가 하고 지우가.
엄마, 아,
엄마 한번 하고 지우 한번. 응? 지우 엄마 하는 거 봐. 엄마 하는 거 봐야 지우 하지. 지우 할 줄 모르잖아, 그치? 와. 와. 잠깐만, 잠깐만. 지우해, 지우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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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와, 다시 하자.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엄마랑 같이 하자. 응, 같이 하자. 와, 됐다.
다시,
응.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응.
아니지,
조심, 조심, 아따 하니까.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뛰어요, 뛰어요.
응. 응, 지우해. 응, 눌러주세요. 이거 잘한다. 이거 잘한다. 손 조심, 손 조심, 아뜨. 응, 손 조심. 응, 됐어. 응, 이제 또 춤춰, 이제. 춤춰보세요. 아이, 신난다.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네, 또 아빠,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이, 오, 아빠, 음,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이, 이, 이,
응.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오, 이, 이, 아,
으쓱 으쓱 잘한다. 됐어, 됐어. 잠깐만 지우. 안 뜨니까 엄마가 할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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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언니 어디, 언니 어디?
알았어, 알았어. 들고 있어, 지금. 들고 있어.
응?
응, 들고 있어. 안 뜨니까.
응?
조심하세요. 어이구, 어이구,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와, 맛있겠다.
와,
됐어. 이제 여기다. 여기다 놓자.
오,
와, 와, 지유야, 맛있겠다.
어,
하나, 둘, 잠깐만. 셋, 넷. 아, 잠깐만, 잠깐만. 기름 붓고, 기름 붓고. 이거는 감자 반죽. 한번 해봤으니까 엄마 해도 되지? 하나, 둘, 셋, 넷. 됐다. 잠깐만. 나, 안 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좀 이따 하는 거야.
아기.
아뜨? 아뜨 했어? 맛있겠다. 이렇게 키친타올에 놓았어요. 지우 또 하나, 둘 해볼까? 하나. 어뜨? 엄마가 할게, 그러면. 엄마가 할게. 지우는 보고 있어. 잠깐만, 잠깐만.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같이. 야! 야! 웃자. 와. 기름이 모자란 것 같아요. 좀 더 부어주세요. 어때? 지우 어때? 엄마가 할게, 그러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뜨? 그럼 지우 내려가세요. 아뜨 하면 지우 내려가세요. 엄마 해서 줄게, 지우. 응, 이리 와. 빠이빠이 하고 지우. 빠이빠이 하고. 빠이빠이. 좀 이따 올게요. 뿅.